씨발 맨날 왜 내 대가리 위에 올려놓음.
나이가 제일 많잖아.
뭔 상관?
이럴 때라도 나이 챙겨줘야지.
씨발 빨리 태어나서 빨리 뒤질 듯.
너보다 한 살 어린 새끼가 그대로 너한테 말한다 내년에 이제.
좆같다.
개꼰대라 준내 뭐라 할 듯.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아, 너 술 먹고서 나한테 그랬어.
아.
뭐.
뭐 본인 말대꾸 레이더에 <laughs> 들어왔다고.
아 맞아. 너 최근에 말대꾸 존나 했었음.
말대꾸를 내가 최근에가 아니라 리타 언니랑 있을 때 딜이 많이 들어간 거겠지.
아니야. 너 가끔 말대꾸 할 때 있음.
가끔은 있지.
잠깐만. 말대꾸를 이미 응? 이상한데? 이미 상하관계가 정해져 있는 건가?
<clears throat> 그래 잘 봐.
말대꾸라는 게 이게 나보다
네가 받아들였지.
아니 내가 말하고 있는데 또 말대꾸하고 있네? 말 끊지 마셈.
말대꾸 하지 마.
나 아직 말 안 끝났잖아.
아니 근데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쟤가 정의하는 말대꾸가 자기 말에 대한 무조건적인 부정이래.
아 맞아. 무지성 부정.
그건 말대꾸가 아니라 시비 거는 거잖아 그러면.
그거임.
그건 맞긴 해. 근데 우리 대화 자체가 근데 싹 다 시비 거는 거 아니냐?
어. 아니야. 너만 그렇게 느껴.
아닌데?
우린 너를 보듬어주고 아껴주고.
그지.
이게 어딜 아껴주는 거야.
<clears throat> 모르겠지만 모르겠지만 존나 때렸다가 살짝 피했다가 못 알아챌 때 한 대 더 때리고 이러고 있어.
체지방률 알려달라는 게 만두기라는 게. 진짜 킹받네 진짜로.
어.
아니 애초에 근데 대화를 할 때 말대꾸를 하지 말라고 하면 아니 합의를 보자고.
말꼬리 잡지 마셈. 아니? 오케이, 한번 얘기나 해봐.
말대꾸를 아예 안 하면 이 케미가 나오지 않는단 말이지.
음. 잘 나와.
안 나와. 나만 쳐맞을 거 아니야.
나 그게 제일 좋아.
아니 <laughs> 니랑 대, 니네랑 대화 안 할 거야 그러면.
나도. 넌 맞을 때가 딱 좋아. 음. 존나 잘하죠?
응, 대화 안 할 거죠?
존나 잘하죠?
아, 이 새끼들 내가 안 삐지는 거 알고 이지랄하는 거야. 슈발 내가 뭔가 얘기를 들었으면 기억을 해야 되는데 방송 끄면 기억이 안 나.
음.
존내 화가 났었는데.
씨발 기억도 먹네.
아 진짜. 아 진짜 말하는 거 존내 짜증나 이 새끼들은.
진짜 걸신 그 자체긴 하네 그러면.
뭔 걸신이야. 기억할 가치가 없으니까 기억을 안 하는 거지.
<clears throat> 음.
까먹은 거지 그냥. 까먹은 거잖아 그지?
음.
응.
먹었네.
아 존나 스트레스 받아.
예뻐야 너 생일 언제야?
나 십일월.
얘 십일월.
야 그럼 찬우가 오빠네.
네.
아 개소리야. 그거 가지고 따질 거면은.
오빠, 오빠한테 말 대꾸하면 안 되지.
너 정자일 때 나 태어나 있었어.
그래.
어? 어?
맞지 그러면 그 정도 갭이면 맞지.
어?
너,
조심하자.
이거 엄마한테 그대로 전해줘야 돼.
너 조립
아 지랄하지 마셈. 지랄하지 마셈.
<laughs>
엄마한테 씨발 방송내용 다 얘기할 수 있음. 하지 마셈.
근데 우리 엄마 나 내 유튜브 보는데?
유튜브 올리지 마셈 이거.
어 진짜
<laughs>
이 영상 삭제하세요.
다시 보기 삭제하세요.
<laughs> 지들이 뱉어놓고. 우리 엄마 신경 안 씀. 근데 우리 엄마 개쿨함. 내가 욕먹어도 그냥 그러려니 함.
음. 야, 욕먹는지 모르는 것보단 낫네.
어, 어떻게든 포장해주네? <laughs> 엄마 성격 좀 닮고 싶긴 해.
음, 음.
그런 거 봐도 이상한 애들도 있네. 그러고서 넘길 수 있는 거.
<laughs>
왜 저래? <laughs> 왜 저래?
우리 엄마가 똑같은 얘기 했거든. 이상한 애들이네 무시해라고 했거든.
얘기했다고.
근데 내 엄마한테 그랬거든.
엄마 성격.
엄마는 당사자가 아니잖아.
<laughs>
그렇게 얘기해도 우리 엄마 넌 뭘 그런 거 가지고선 상처를 받냐? 무시하면 되지.
<clears throat>
걔네보다 네가 더 잘 살잖아. 그러고 가.
다 똑같아. 어머니도 다 그렇게 얘기해.
근데 우리 엄마는 이제 유튜브에 올라왔잖아. 뭐 나쁜 얘기 이런 거 없긴 한데 좀 이제 어머니가 좀 다른 나라 분 같다 이런 얘기 들어도 우리 엄마는 별 생각 없는가 보더라고. 당사자여도. 우리 엄마 진짜 쿨함.
우리 엄마도 쿨한데 너무 쿨해서 나한테 관심이 없으심. 쿨한 거야, 병신아.
씨발 이 새끼들 아까부터 대꾸를 못하게 말을 하네.
<laughs> 우리 엄마애들 그런 일도 있었어. 엄마가 코가 되게 높고 쌍꺼풀이 되게 짙은데 셋째 학원비를 결제하러 학원에 갔다가 왔는데 이제 셋째한테 셋째 친구들이 와가지고 야 너네 엄마 혹시 인도 사람이야?
응.
그래가지고 그거 셋째가 곧이곧대로 가지고 와서 엄마한테 얘기한 적 있어. 근데 엄마는 그냥 기분 좋아했어. 외국인 같다고 생각해서.
그치, 이국적이고 좋지.
우리 엄마 성격 좀 닮고 싶다.
닮아.
완전 반대야.
너 아버지 닮았어?
아빠도 안 닮았어 나. 어, 우리 집에서 살짝 이제 다 불같거든? 그나마 내가 제일 얌전해.
아 근데 그타. 지티에이. 아 그타. 그렇다.
진짜 이래 왜 이래.
나도 엄마 아빠 하나도 안 닮았음.
어. 너?
뭐 나 얼굴도 좀 안 닮았음.
나 닮긴 했는데 둘째가 엄마를 존내 닮아가지고 둘째 옆에 있으면 나 이방인 취급이었음. 나도 안 닮은 게 아닌데 둘째가 엄마랑 판박이어가지고
응. 나도 둘째 둘째 아빠랑 판박이에요.
셋째는 아빠랑 판박이.
난 좀 반반 섞여서 둘 다 안 닮았는데.
난 뭐지?
뭐 먹지?
밥.
메뉴 추천.
나랑 똘복이도 닭 먹었으니까 너도 닭 먹어.
아 요즘 닭 일부러 피했는데 치킨을 너무 많이 먹어서.
왜 피함? 삼계탕 고.
아우 맛없어.
삼계탕이 맛이 없어?
음.
맛없는 삼계탕을 먹어서 그래.
엄마가 삼계탕 잘하거든. 그래서 많이 먹었는데 이유를 네가 방금 알려준 거지?
어머니 삼계탕을 먹고 맛없다고 생각한 거야?
아, 네가 그랬잖아.
불효자 새끼야?
맛없는 삼계탕 먹어서 그렇다고. 난 맛없다 안 해.
어, 네가 맛없다고 생각해서 지금 맛없다고 그런 거 아니야.
어.
불효자 새끼.
아니, 내가 삼계탕을 안 좋아하는 건데 미친년아? <laughs>
난 엄마가 해준 건 다 먹는데? 쓰레기야?
나도 먹어. 안 좋아한다 했는데?
난 맛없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불효자 새끼야?
아니 그건 너고 미친놈아. 이 새끼 뭐지?
<laughs>
존나 그냥 이 악물고 씨발 땀 흘리면서 지 할 말 안 해?
난 어머니가 해주신 삼계탕 완전 다 먹을 수 있어요.
왜 네 음식도 맛있다 먹는데 넌 다 먹겠지.
생각하지 않아요.
넌 체지방이 오십팔 퍼센트인데 다 먹겠지.
아니 오십팔 퍼센트 이지랄! 넌 엄마한테 감사하면서 살아야 돼! 어머니가 그렇게 맛있는 음식 해주신 그걸 어떻게 맛없다고 생각을 하면서 먹을 수가 있어?
아니 내가 삼계탕을 싫어하는 건데?
난 싫어해도 먹어.
아니 우리 엄마 요리 잘해.
우리 엄마도 요리 잘해.
아 씨발 이 새끼 미친놈인가?
<laughs>
아 존나 짐승이랑 대화하는 거 같네.
<laughs> 싸우지들 마라.
<laughs>
아, 어지러워 씨발 갑자기.
위험한 대화 주제는 하지 말자.
네가 꺼냈죠?
네가 꺼냈죠? 삼계탕 얘기하다가.
아 삼계탕 니네가 처먹으랬어 씨발 뭐라는 거야.
김똘복이 먹으라 그랬어!
니네가 했잖아 씨발. 너도 먹으라 했잖아.
김똘복 잘못이야!
아 너 잘못으로 하자 김돌복.
그래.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우리 엄마도 요리 잘해, 근데.
<laughs>
살이 안 쪘네 불효자 새끼.
씨발놈아 내가 살렸다. 아 씨발 메뉴나 봐야지.
난 근래 뭐 먹고 싶었지?
너 싫어하는 음식이 뭐야, 이뻐야?
내 돈 주고 안 사 먹는 음식은 있어도 싫어하는 건 없어.
네 돈 주고 안 사 먹는 음식이 뭔데?
두부, 바지락, 버섯?
그리고? 그리고?
팽이버섯도 안 먹어?
먹으라면 먹는데 내 돈 주고는 안 먹어.
다 있으면 먹는 수준이긴 하구나.
응,
연근절임도 있으면 먹어?
응, 응, 먹어.
가지 조림도? 어우 피망채는?
먹어.
씨발 진공청소기가 따로 없네.
<laughs> 텔레토비에 나오는 청소기네.
<clears throat>
나 살짝 남자로 태어났으면 진짜 시댁에 잘 보일 자신 있는데.
잘 먹는다고 시댁에 잘 보이질 않아 요즘 세상에. 돈 잘 벌어야 돼.
아니야.
이게 현실이야 이 새끼야.
뭐, 아니야. 맛있게 먹으면 또 그 모습에 또
그것도
야 돈 못 벌고 존나 잘 먹어.
부모 때 아시
아우 저 씨발 돼지 새끼 생각하지.
그러네. 어.
요즘 시대엔 잘 먹는다고 그게 좋은 점이 안 되지.
그래도 그래도 플러스 요인은 되잖아.
그래 돈을 잘 벌어야 이뻐 보이지. 안 돼. 돈을 잘 버는 게 그냥 플러스 요인이야.
마이너스 요인은 될 수도 있지.
나 돈도 벌어.
야 돈을
그래, 쟤 돈 잘 벌긴 하잖아.
그래. 아니 그러니까 예시를 그렇게 든 거지. 잘못된 인식을 바꿔준 거지. You know? 엄마.
근데 우리 엄마는 내가 좋다고 하면은 말릴 생각은 없대. 근데 엄마가 한 번쯤 생각해보라고 하면 진짜 한 번 <laughs> 생각해보래.
그래 우리 엄마는 나한테 여자 백 명 천 명 만나라는데.
어, 우리 엄마도 남자 많이 만나라 그랬어.
음.
미안해, 엄마.
약속을 못 지켰구나.
<laughs> 빨리 죄송하다고 말씀드려.
이 자리를 빌어 영상 편지 하나 남기겠습니다.
음.
혹시 미안합니다. 당신 딸은 여기까지인가 봐요.
탭을 빨리 치는데?
<laughs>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